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에 살고 있으면 매일 쓰는 생활비로 연금성 소득을 창출하는 경제활동과 사회공헌 활동을 함께하는 애지모 미닝아웃 커뮤니티 홍익리 그룹 운영위원이고 환경봉사 지도자이며 애지모 바로몰점 대표 유광창입니다. 저의 직업은 축협 중매인을 하고 있으면 애지모 하이리빙을 투잡으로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저를 후원해 주신 고마우신 분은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전설적인 분으로 프로슈머 산업에서 크게 성공하신 홍이표 이행란 애지모 대표이십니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상품 체험 사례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어셀 경추 베개 상품입니다. 국가공인기관 공동개발 대한신경외과 의사회 공식 추천 상품 세계 특허 기술 에어셀 경추 베개 방송인 전에는 씨름 선수 강호도 씨가 모델을 한 겁니다. 건강한 자세로 편안하고 깊은 수면, 경추 베개 말랑이, 잠이 보약이지요. 숙면을 원하는 분들에게 희소식, 국가공인 연구기관과 공동 개발된 에이셀 경추 베개 말랑이는 세계의 특허 소재가 경추를 효과적으로 받쳐주어 오십 점 삼 퍼센트 일찍 잠들고 이 점 이 배 깊은 수면을 도와줍니다. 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교통사고로 목과 턱, 또 턱 관절 이상이 생겨 한방병원으로 통원 치료를 두 달 다녔는데 치료 끝나는 날 병원에서 말랑이 베개를 추천해 주더라고요. 목이 완전히 치료된 것이 아니니 베개를 사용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생각을 그래서 싸지도 않으니까 좀 주춤주춤 머물거려 봤습니다. 근데 가격이 삼십구만 구천 원. 그때도 가격이 비싸서 망설였지만 목이 아프니 어쩔 수 없이 구매해서 사용했는데 좋은 것인지 목은 괜찮아지더라고요. 턱관절도 목도. 하이리빙에도 말랭 베개가 출시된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 깜짝 놀랐습니다. 가격이 싸서. 그래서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경로당 회원들이. 경로당 어르신들에게 경추베개에 대해서 자랑도 하고 하이리빙 상품을 다양하게 광고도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구매가 일어나니 재미가 있어요. 저는. 여기까지 상품 체험 사례를 하겠습니다. 나가자. 하루 두 명. 광고. 애지모 평생 친구. 사랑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변함없는 순수한 열정에 우리 유광창 운영위원님 말랑이 베개 어, 그런 경험이 있으셨네요. 어, 깜짝 놀라셨겠어요. 하이리빙에 이렇게 좋은 상품이 그것도 직거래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하게 쓸 수 있다는 게 감동이죠. 이번에 우리 지금 유월 이십칠일부터 원 플러스 원 말랑이 베개 지금 하고 있는데 오, 오늘도 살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그 소진시까지 하는데요. 확실히 그 에어셀 또 그 메모리 폼이 달라요. 완전히. 그러니까 체압 분산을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좀 어깨가 아프거나 또 디스크 뭐 그런 어, 증상이 있는 분들한테는 우리 원래 몸은 원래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항상성 그게 있기 때문에 자세가 제대로 갖춰지면 좋아지거든요. 근데 저는 베개 이불 욕심이 많은 사람인데 말랑이 베개 쓰고는 이제 다른 베개 쓰고 싶지가 않아요. 그렇게 좋았던 다 베개들인데 그만큼 만족감을 느끼고 내 몸이 편안해 하니까. 그래서 혹시 어 뭔가 좀 자세 또는 잠잘 때 <laughs> <laughs> 예, 이거 저기 커버도 진짜 과학적으로 잘 만들었어요. 빨면 깨끗하고 <laughs> 거기에 진드기가 전혀 번식이 안 되는, 이거 팔라고 그런 게 아니라 써보면서 만족하면 이렇게 사람이 이상해집니다. <laughs> 오늘 아주, 어, 상품 체험담 잘 해주셨습니다.